네, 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전문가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SK바이오사이언스 지비피 오일공 부스터샷 임상을 식약처에서 승인했는데 노바백스와 자체 백신의 최근 새로운 내용과 앞으로의 주가 흐름 다뤄볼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이벤트 설명드릴게요. 제가 새해 맞이해서 일월과 이월에 급등 나올 시장 주도 종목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작년 한 해와 또 올해에도 제 방송을 꼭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열심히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좋은 종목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게 무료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추천해드리고 아무렇게나 드리는 종목들 절대 아니고요. 제가 최근에 또 며칠 밤 세워가면서 분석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종목들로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총 세 종목을 제가 보내드릴 건데요. 이 세 종목들 최근에 세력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들이고요. 이 세력의 매집이 완료되는 시점에는 강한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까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종목들 제가 어떤 기준으로 선정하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한 종목만 제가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세 종목 중에 한 종목이 지금 가지고 있는 지분입니다. 자, 지분율이 굉장히 높죠. 자, 우리가 알 법한 한국패키지, 뭐 한국제지부터 해서 국일제지, 계양전기, 해성디에스 상장 기업들도 꽤 있죠. 이렇게 좋은 기업들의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기업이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다. 시장에서는 지금 관심을 못 받고 있고 저평가받고 있는데 세력들이 지금 저평가받고 있는 바닥에서 있는 종목을 지금 세력의 최근에 매집이 강하게 들어왔다는 거. 그러면서 바닥에서 어느 정도의 상승이 좀 나왔는데요. 이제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세력의 매집 기간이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시장에서 지금 관심을 못 받고 있지만 지금 지주사, 지주사의 어떤 체제를 갖췄고 여기에 대해서 다시 가치를 재평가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증권사에서 스물스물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세력과 기관에서도 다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또 상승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 제가 이런 기준들, 상승이 나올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제가 총 세 종목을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공개적인 영상에서는 제공해드리지 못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일월과 이월에 급등 나올 주도 종목 총 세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숫자 칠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단타 이벤트로 매일 오 퍼센트 이상 또 수익을 내드리고 있죠. 새해 맞이 이벤트로 단타 이벤트 일주일 무료 단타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에스케이바사 말씀드릴 건데 코로나십구 백신 부스터샷 임상을 개시했다. 굉장히 의미 있는 기사가 나왔죠.
어제 날짜로 나왔는데, 왜냐면 지금 국내 백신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데요. 추가 접종 같은 경우는 사실 부스터샷 개념으로만 우리가 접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지비피 오일공이 부스터샷 임상까지 완료해서 승인 허가가 떨어지게 되면 부스터샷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현재 이 코로나 백신이 화이자와 모더나 기준으로 삼 차 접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노바백스라든지 에스케이바사의 지비피 오일공이 승인이 나서 활용이 되게 되면 에스케이바사 입장에서는 엄청난 수익을 끌고 갈 수 있는, 창출할 수 있는 호재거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에스케이바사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매도 세력들은 아직까지도 공매도를 때리고 있는데 이거 언제까지 때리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공매도 세력들이 이거 한번 죽어나야 정신을 차리는데, 이 미국의 유명한 사건 있죠. 이 바로 지엠이 게임스탑이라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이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공매도를 많이 쳤는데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 지엠이를 팔지 말고 계속 매수하자 이런 운동을 펼치면서 이 공매도 세력들이 다 죽어난 유명한 사건이 작년에 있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 에스케이바사도 개인 투자자들이 좀 빠따를 좀 길게 가지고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오히려 합심해서 분할 매수 전략으로 가져간다면 이 공매도 세력들 충분히 우리가 다 죽일 수 있고요. 이 공매도라는 게 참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가치 대비 고평가되어 있는 기업들한테 공매도를 하게 되면 이 거품이 껴있는 종목에 공매도를 때리는 건 좋은 순기능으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주가에 어느 정도 진정성을 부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시장을 좀 안정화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원래 공매도의 순기능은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도 이 공매도를 이 순기능 그대로 쓰지 않고 굉장히 악용해서 쓰고 있다. 좋은 기업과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에 이 공매도를 때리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에스케이바사가 굉장히 저평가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자리에서도 오늘처럼 또 공매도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공매도를 악용해서 쓰고 있는 게 우리나라에 빈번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내년에 어떤 분이 이제 대통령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저평가 기업들만 제대로 평가를 받더라도 우리나라 코스피가 지금 삼천에서 지금 왔다 갔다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는데 코스피 오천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가 지금 굉장히 저평가 받는 기업들이 많다. 근데 이런 기업들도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올라오지 못한다라는 거죠. 매수 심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에스케이바사 같은 경우는 이제 공매도도 오늘 좀 나왔어요. 이렇게 공매도가 좀 나왔는데 이제는 공매도 비중이 점차 줄어들 거라 좀 보고 있고요. 이제 숏커버링이 이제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공매도 환매수죠. 어느 정도 주가를 더 하방으로 빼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시기에 맞춰서 좀 호재거리들이 좀 재평가만 받는다면 충분히 에스케이바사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고요. 그 근거를 좀 설명드리자면 크게는 이 노바백스와 지비피 오일공 자체 백신인데요. 이 실적에 따라서 에스케이바사의 이번 올해의 어떤 주가 흐름에 가장 큰 영향을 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노바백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국내 승인이 머지 않았고 에프디에이도 곧 승인이 될 거라고 지금 보고 있고, 좀 지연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미 더블유에이치오와 이엠에이에서 이미 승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에프디에이와 국내에서도 머지않아 이제 승인이 될 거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승인이 됐을 때는 이 노바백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안전한 백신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유아와 청소년 위주로 접종이 많이 될 거다. 자, 미접종자 위주로 접종이 될 건데 이 미접종자가 굉장히 유아와 청소년 비중이 많기 때문에 이 접종이 이루어질 거고, 이거에 따라서 에스케이바사도 굉장히 실적을 많이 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에스케이바사가 국내 판권뿐만 아니라 이 베트남과 태국 판권도 가지고 있어요. 이 베트남과 태국은 굉장히 접종률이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낮습니다, 접종률이. 그렇기 때문에 이 노바백스 백신이 승인이 떨어졌을 때는 굉장히 이 베트남과 태국에서도 많은 실적을 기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지비피 오백십 같은 경우도 지금 국내에서 이미 천만 회분에 대해서 선구매를 했죠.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많이 밀어주고 있는 백신인데, 지금 식약처에서도 최근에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지비피 오백십의 부스터샷에 대해서도 이제 임상을 개시할 수 있도록 승인을 하면서 이 지비피 오백십도 머지않아 우리가 접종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상반기에는 도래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바사가 굉장히 실적이 좋아요. 작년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고, 그리고 작년 실적만 보더라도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일 년에 열세 배가 증가를 했습니다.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이 정도 증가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도 이천이십일 년보다 또 실적이 증가할 거다. 자, 여러분들 작년 한 해만 하더라도 굉장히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는데요. 자, 올해도 실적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기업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영업이익이 성장하고 있는데 불구하고, 자, 국내 제약사 중에 이렇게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성장한 기업이 에스케이바사를 비롯해서 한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에스케이바사가 이렇게 주가가 반대로 가고 있다. 주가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라는 거죠. 저평가라는 거고, 그래서 재도약의 조건이 자체 백신 일조 매출이 달렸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자, 재도약이라는 표현이 좀 애매하긴 한데 주가의 재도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스케이바사는 굉장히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고 있었어요. 승승장구하고 있었고, 이 자체 백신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돈을 많이 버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자체 백신이 아니더라도 에스케이바사는 좋은 기업인 게 분명하고요. 이 재도약의 조건이라는 거는 주가의 재도약이다. 자, 자체 백신이 어느 정도 승인이 떨어지게 되면 굉장히 호재거리는 맞죠. 굉장히 호재고, 이 신한금융투자의 자료를 보시면 작년 한 해에도 일조 정도의 매출을 했는데 올해는 백십이 퍼센트가 증가한 이조 천백팔십오억 원 정도를 할 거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십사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할 거고, 거의 약 두 배 정도는 전체적으로 성장을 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근거들을 이유로 제가 에스케이바사가 곧 다시 주가가 상승할 시기가 왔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그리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주가가 이 년 동안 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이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올랐었는데 이 에스케이바사도 똑같은 길을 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앞으로의 성장 전망성을 봤을 때 국내 제약사 중에서는 일, 이위를 다투기 때문에 충분히 더 좋은 가치를 인정받아야 되는 기업이고요. 여러분들 너무 염려하시지 마시고 저와 함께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신다면 올해 에스케이바사 한 종목으로도 충분히 웃을 수 있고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스케이바사 이제부터 중요한 게 뭐냐? 대응이 필요한 시기인데요. 이 자체 백신에 대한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 공신력 있는 정보를 굉장히 발빠르게 입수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 타점과 목표가가 포함된 매매 시나리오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요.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에스케이바사의 자체 백신 최신 정보와 매매 시나리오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성공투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